어, 동영상 제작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그 어플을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어, 다운을 받으려면은 저 어플 스토어로 일단은 가겠습니다. 플레이 스토어라고 저 어플 스토어에 들어가서 여기를 들어가서 여기서 동영상 동영상 상 동영상 그 동영상 편집기를 요걸 눌러주시면은 여기에서 키네마스터라고 하는 그 동영상 그 편집기가 여기 있는데 요거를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 요거를 다운을 받으려면 열기 눌러주시고 눌러주시면은 다운을 받고 받아졌네. 이제 받아졌으면 이제 그 핸드폰 바탕화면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다운 받아졌는지 다운 받아졌는지를 가야 되는 어디에 있냐? 어, 이게 지금 안, 안 받아졌나 보네. 안 받아졌네. 아, 여기 받아졌네. 요 상단 좌측 상단 꼭대기에 키네마스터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습니다.
키네마스터. 예.
요거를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요거를 클릭을 하고 요거를 편의상 가로로 다 이렇게 어, 해, 해서 어, 요 지금 네모 가운데 빨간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단, 단계별 시작을 하는 게 있고 바로 시작하는 게 있는데, 에, 우선 처음이니까 단계별 시작으로 누르겠습니다. 우선 이제 제목을 제목을 저 정해 주셔야 돼요. 제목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건 지워, 지워버리고, 어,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뭐냐면 어, 동영, 동, 동영상 염불을 네.
그냥 염불.
동영상 염불, 어, 염불이라고 그 이름은 제목은 붙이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동영, 동영, 동영상은 동영어고 말했네. 영상 여기 한, 하나 띄고 염불 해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
확인을 눌러주면은 제일 처음에 뜨는 게 어, 일단은 화, 사진을 미디어 사진을 어, 자기가 동영상에 넣고 싶은 사진을 여기서 어, 자기 핸드폰에 그, 저, 사진을 일단 끌어냅니다. 여기서. 그러면 아, 여기를 클릭해서 여기를 클릭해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다 골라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은 그 사진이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 됐고, 그 다음에 카메라에서 빼냈고, 그 다음에 딴 데 거에서는 여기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사진이 엄청 많네요. 여기, 여기 사진을 한, 한 백 장 정도, 한 백 장에 한 칠십 장 정도 대략을 여기서 그 이렇게 넣어봅니다. 여기에는 동영상을 넣어도 가능해요. 여기 이, 이, 이거 제작할 때 동영상을 넣어도 그 가능한데, 동영상이 있으면 동영상을 넣, 어, 넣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준비가 안 됐으니까, 어, 요것만 이렇게 넣겠습니다. 해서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면은 요거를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어, 요게 그 이게 이제 테마를, 테마라는 게 있는데, 기본 테마가 있고 스테이지 테마가 있는데, 이걸 하나 클릭해서 보면은 테마라는 게, 어, 스테이지 테마라는 게 어떤, 어떤 거가 어떤 건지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눌러보면은, 어, 일단은 하여튼 뭐, 어, 기본, 기본으로 다 그냥 그 하겠습니다. 기본으로 다, 그 테마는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네, 텍스트라고 하는데, 이 텍스트가, 어, 아까 그 제목을 얘기하는 건데, 이게 제목이, 예, 영상이 나오면서 그 제목이 딱 오프닝, 오프닝 그, 저, 저, 저기가, 아, 오프닝 그, 저, 저기 뭐야, 그 자막이, 아, 뜨는데, 요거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동영상 연불.
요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동영상, 영상 연불이라고 해가지고, 아까도 했지만 연불, 어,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날짜를 이천십칠 년, 이게 뭐야, 이게 잘못됐네. 이천십칠 년 사월 오늘이 십삼 일 이렇게 해서 제목은 이렇게 해서 일단 오프닝 그 뭐야 저 동영상 그 저, 저 자막을 이걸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중간에 그 자막이 또 뜨는 게 있는데, 요거는 뭐, 어, 어떻게 할까? 요거는 뭐 하여튼 요거는 요것도 그냥 날짜만 넣, 넣겠습니다. 그냥 열-, 날짜만 이천십칠 년 음, 사월 그냥 이렇게 사월 이렇게만 넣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엔딩, 마지막, 마지막 그 뭐 감사합니다라든가, 어, 저 뭐 즐겁게 시청하셨는지라든가 뭐 하여튼 뭐 이건 뭐 알아서 넣어주시면 되고, 그냥 감사합니다라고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 글.
네, 마지막 글, 그러니까 에 대해서 이제 제가 해드린 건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머플러? 어떤 머플러? 은색 차량? 모르겠는데, 그거는? 내가 확실히? 모르겠어. 그건 뭐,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맞아. 있다고. 어, 어, 어. 그래, 그래, 있어. 그래, 그래, 알았어. 음, 그래. 그냥 놔두고 알았어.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올릴 때 얘기할게. 그래, 그러니까 네가 얘기를 해주면 되지, 나중에. 지금 내가 뭘 하고 있어. 어. 해서 요거를, 어, 죄송합니다. 요거를 지금 제가 전화 와가지고 감사하다 다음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배경음악을 눌러야 되는데, 자기 핸드폰에 음악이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을, 어, 골라서, 아, 어, 넣어도 되고, 어, 지금 이건 염불을 해야 되니까, 그럼 지금 염불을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놓고 다음 또. 녹음이 아니 염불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이, 그 스님 핸드폰에서, 어, 지금 싸는 거니까 염불을, 어, 여기 음성 녹음 오 번이 있는데, 요게, 에, 예, 그러면은 팔 번, 구 번을 넣겠습니다.
아니야, 오 번 아니고 팔 번이나 구 번이냐. 구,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요거를 넣어보고, 어, 요거를 이제 들어보려면은 플러스가 있고, 여기, 음, 좀, 저기, 그, 좀 스타트하는 그 표시가 있는데, 이거 스타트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
내용은 이러네요. 요거 이제 일단은 정지시키고, 그 다음에 요 플러스 요거를 누르면은 요 아까 그 영상 속에 요, 저기 음성 녹음이, 어, 삽입이 됩니다. 요걸 삽입시키겠습니다. 오디오 삽입, 오디오, 음, 삽입이, 예, 삽입, 이제 오디오 상단에 보면 배경 오디오 음성 녹음이 공공구 번이 예, 들어갔다고 표시가 돼 있죠. 그러면, 아, 이제 하단에 다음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완성이 되는 건데, 요거 한번 요거 다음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들어가서 동영상이 지금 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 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 금보포와 보살성 스님 내게 지성기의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구보.
이 정도는 이 정도 듣고 시키고, 예, 요거 됐고, 그 다음에 요거를 눌러주면은 그 여기에 추가하는 게 여기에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게 됐네요.
여기 들어갔는데 요거를 요거를 음 이제 그 공유를 한다, 할 수도 있고, 요거를 이제 따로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여기 지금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
어, 요거를 음 공유를 할 수 있는데, 요거 공유를 해서 동영상 저장으로다 일단 동영상을 갤러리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뭐 이건 공짜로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그냥 저장하겠습니다. 예, 저장하고 하면 이제 좀 있으면은 이게 이제 뭐냐면 최고 화질 요 풀 에이치디 화질로 해서 노, 저 이제 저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서 지금 요 빨간 게 여기 끝까지 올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내 핸드폰으로 저장이, 요 동영상 만들어진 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니까 지금 일단은 강의는 여기서 끝, 끝내겠습니다.